단디야, 단디 어디 갔다 왔어? 아, 이뻐. 옥상 정원에 예쁜 모습이 있어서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밤에 비가 왔더라서 이렇게 젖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아, 당연히 참 이쁘죠? 해는 져서 서쪽으로 갔고요. 이 꽃 돛단배가 이렇게 꽃대를 올려준 지가 꽤 오래됐어요. 몇 달 됐는데 이렇게 금방 꽃망울을 피울 것 같네요. 분지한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꽃을 아직 못 봤대려서 청금장 화분인데 같이 이렇게 합식을 했던 거랍니다. 아, 꽃 돛단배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네요. 턱시판인가? 많이 닮았죠? 지금 이름을 확실히 몰라서. 연봉은 여름 폭염에 이렇게 가지 하나가 이렇게 여기도 두 개네요. 이렇게 잎장이 다 떨고 요건 또 이렇게 말라 비틀어졌고요. 요거 예뻐서 담아보고 싶어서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 이 신동이 봄에도 이렇게 꽃을 풍성하게 피워줬는데 가을에도 또 이렇게 1년에 두 번이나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봄에 안 왔던 곳에서 꽃을 피우는지 알았더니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잎장마다 다 이렇게 잎장마다 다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자랐는데 거기서 이렇게 꽃망울을 다 피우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먼저 그 자구 밑에 잎장들은 다 말라서 떨어지기도 하고 붙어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꽃망울을 다 키우고 있어요. 이거 다 새로 나온 이 생장점을 가진 자구랍니다. 이렇게 꽃망울을 다 달고 있죠. 옥상에서 키우다 보니 햇빛을 많이 봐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분재처럼 이렇게 꼭 소나무, 향나무 줄기같이 이렇게 오래 묵으니까 나무 결이 이런데요. 이렇게 영상으로 담기는 좀 멋지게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 정말 멋지답니다. 한꺼번에 다 모습을 담을 수 없어요. 이게 엄청 크답니다. 제 손은 이런데. 요 잎장들이 말라붙었어요. 자구가 다 영양분을 먹어서 제가 따낸 것도 있고, 이것도 가지랍니다. 꽃이 다 활짝 오면은 정말 예쁠 것 같죠? 이거는 먼저 여름부터 이렇게 꽃망울을 키우면서 이렇게 개화를 한 거고요. 이런 건 이제 오네요. 좀 날씨가 추울 때 좀 꽃이 필 것 같네요. 피어리스 많이 물들었어요. 너무 이쁘죠? 이거 좀 봐. 스윗캔디 물들어서 너무 예쁘네요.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전방금, 이게 저 석연화하고 많이 닮았어요. 석연화 금인가 모르겠네요. 레티지아, 올해도 꽃을 두 차례나 피워줬던 레티지아.
이렇게 꽃이 늦게 온 거 이렇게 남겨놓고 보내요. 아보카도 크림. 작년에는 장마가 길어서 많이 물러서 잎장을 많이 떨궜는데 올해는 장마가 좀 짧아서 좀 보기 괜찮네요. 도미 먼저 꽃대를 다 잘라줬던 아이 원령이, 야, 이것도 진짜 멋지죠? 아직 물은 덜 들어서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그냥 이 모습 그대로도 아주 풍성하고 예쁘네요. 우아한 것 같아요. 예, 손바닥만큼 크네요. 이렇게 화약이 중간에 졌네요. 잘 안 띄어져서. 여기 이 줄기에 목대에 자구가 많이 달릴 줄 알았는데 장마가 길었으면 자구가 많이 달렸을 거예요. 여기 잎장도 좀 띄어 없고 하면 자구 이렇게 커졌어요. 아주 쬐끔했던 게 이렇게 커졌답니다. 석연화 물들면 아주 예쁜데 올해 폭염에다가 또 가을 장마가 와서 무른 게 많답니다. 몇 가지가 물러서 밑에가 썩어지고 썩어서 뽑아낸 게 몇 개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홍매화인데 앞에 몇 개가 오래 키운 목대가 묵은둥이가 뿌리가 고사되어 가지고 이렇게 다시 심어줬어요.
이거는 석연화 묵은둥이, 아니 이거는 성미인 묵은둥이. 아주 땡글땡글 살이 올라야 되는데 아직 덜 올랐네요. 이거는 석연화 묵은둥이. 다 나이는 똑같아요, 얘랑. 집시. 그렇게 예뻤던 집시가 분갈이 이후 이렇게 죽은 아이도 있고, 요런 모습이네요. 꽃대가 올라왔는데 저렇게 생겼네요. 아직 꽃을 안 피워줘서. 단디. 그리고 올리브나무. 올리브나무는 그냥 잔잔하게 그냥 천천히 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새 가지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 줄기가 좀 많이 굵어졌네요. 줄기가 아주 가늘에 힘이 없어 보였는데 그래도 두 배로 된 것 같아요. 옥상에 나서 물이 금방금방 이 토분에서 말랐는데, 한 여름에 뜨거운 날씨에는 하루하루 저녁에 물을 줬던 것 같습니다. 요새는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요거 시트리나가 아니라 뭐더라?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이게 베란다에서 너무 물을 안 줬더라서 이렇게 시들었어요. 그 와중에 이렇게 한 송이가 피었는데, 옥상에 이렇게 갖다 놓으니까 다시 파랗게 이렇게 잎장이 나오고 있네요. 아우, 홍공작 대품 진짜 멋지네요. 이것도 자랑하고 싶은 홍공작 다 자랑하고 싶네요. <laughs> 화면에 그냥 눈으로 보는 거하고 또 틀려요. 다 이렇게 큰데 잎장이 좀 보세요. 여기 철버덕 이렇게 안 누워있네요. 목대 엄청 굵어졌어요. 작년 가을에는 더 있어야 이게 주홍색으로 바뀔래나 모르겠네요. 골든글로우, 석연화, 베라 하긴스. 너무 잘 된 것 같아 다. 제라늄. 봄에 꽃을 활짝 피워줬던 저 랜디 제라늄인가? 여름 내내 안 피고 지금도 잎장만 파랗게 유지를 하고 있네요. 크고 건강하게. 제라늄. 이거는 천우엽 변경이랍니다. 다이소에서 500원짜리 3개 사다가 세 포트 사다가 큰 화분에다 심었는데 이렇게 커졌어요. 이것도 이렇게 가지치기 해가지고 단단하게 크는 아이 제라늄. 이것도 순치기를 해야 되는데 할 새가 없네요. 이렇게 가지가 늘어져서 이렇게 목대가 점점 점점 짧아 보이네요. 여기 수도 잔뜩 심었는데, 아니 수도 이렇게 잘 크고 있는데 <laughs> 이거 장미 허브 잎장이 말라서 여기 덮였어요. 관리 소홀. 봄에 이렇게 햇빛에 좀 탔어요. 화상을 입었는데 희끗희끗한데 많이 새 잎장이 나왔습니다. 이거 카랑코에 여기 마른 잎장이 폭염에 이렇게 회복이 안 됐어요. 그냥 말랐네요. 하나는 엄청 목대가 굵어요. 좀 보세요.
이거는 군작이에요. 군작이 목대 굵은 게 엄마고 나머지는 다 제가 잎꽂이한 거랍니다. 근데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오랫동안 올라오고 있네요. 꽃대 같아요, 이거. 꽃대. 이런 모습 처음 보는데 꽃대가 기네요. 꽃대가 이렇게 굵어졌습니다. 얘도 키가 컸는데 이렇게 무거워가지고 잡고 밑으로 내려와요. 공중뿌리 엄청 많이 있네요. 공중뿌리 따줘야 되는데 바빠서 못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저거 홍옥. 봄에 심어준 아이 홍옥. 이렇게 홍옥이 빨갛지가 않네요. 아직. 오래 묵어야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아직 빨갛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공작 선인장 많이 컸어요. 핑클 틴트? 봄에 사다 심은 아이 묵은둥이가 되고 있네요. 어휴, 엘렌이랍니다. 이렇게 빠글빠글 올라오고 있어요. 봄에 비둘기가 제 짜먹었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이네요. 보라색 빛이 나고 있습니다. 동미인 잎꽂이 아이들 이렇게 굵어요. 목대가 확실히 큰 분에다가 심으니까 큰 화분에 이런 항아리 이런데 목대가 진짜 굵어지네요. 얘들도 큰 데다. 요거는 <coughs> 여름에 다 고사되었던 요 러브 뭐지? 사랑초. 분홍색 꽃을 피워주는 사랑초예요. 이렇게 다시 잎장을 새싹이 돋아서 이렇게 건강한 잎장이 되었네요. 이거는 풍로초. 이름이 생각이 안 났는데 오늘은 또 풍로초 생각이 금방 이렇게 흔들렸어. 이름이 금방 떠오르네요. 풍로초 꽃망울을 키우려고 꽃대가 올라왔어요. 가을 장마에 잎장이 무너졌었는데 다시 올라왔습니다. 새파랗게.